오늘은 이제 고대 시대, 중세 시대에 이어서 이제 기독교의 근대 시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이 중세 시대는 기독교의 암흑 시대라고 불릴 만큼 교회가 타락했었던 시대였어요. 그래서 이 근대 시대에는 이 중세교회의 잘못된 그 가르침에 대항하여 더 성경적인 신학을 외친 그런 종교개혁가들과 함께 시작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종교개혁자들은 마틴 루터, 존 칼빈, 쯔빙글리, 이런 사람들과 같은 그런 종교개혁가들을 통해서 온전한 복음과 바른 말씀이 이제 선포가 되면서 교회는 어떻게 보면 참된 의미에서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된 것이 근대 시대인 거죠. 그리고 이 교회를 무너지고 타락했던 이 교회를 다시 세운 이 종교개혁은 우리가 5가지 표어를 내세우고 진행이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은혜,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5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종교개혁이 진행이 되었어요. 자, 그 결과 이 개신교회는 중세의 그런 오류 속에서 허우적거렸지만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분리가 되게 되었고 현재와 같은 기독교 또 교회 모습으로 성장을 하게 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종교개혁의 5가지 표어 중에서 오직 성경, 오직 성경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교회의 전통이나 권력이 아니라 오직 성경의 권위를 따라야 한다라는 말이죠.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말씀처럼 살아있고 모든 것을 판단하는 권능이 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그런 신앙의 기초는 반드시 말씀에 두어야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오직 성경이에요. 세상의 모든 지혜와 권세를 모든 말씀 앞에 점검하고 오직 성경을 기준으로 삼는 것이 바로 참된 믿음이라는 거죠. 이어서 종교개혁의 5가지 표어 중에서 오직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이 말이죠. 왜냐하면 이 중세 가톨릭 교회에서는 예수님 말고도 다른 것들이 필요했어요. 성례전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은혜의 수단이고 또 하나님과 사람의 그런 협력을 통해서 구원을 이룬다라고 가르쳐 왔거든요. 하지만 성경은 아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며 방법이다라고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죠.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선한 행동 혹은 또 천주교에서 하고 있는 그런 고해 성사나 또 성례에 참석하는 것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사람, 그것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다. 이것이 바로 오직 그리스도가 갖는 의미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종교개혁의 5가지 표현 중에서 오직 은혜와 오직 믿음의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자, 인간은 모두 죄 가운데서 태어나서 영원한 죽음을 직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우리 인간이에요. 우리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스스로 자기를 구할 수 없고 또 지옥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하는 운명에 놓여 있는 것이 바로 죄인인 우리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완전히 이루셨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이 종교개혁 시대에 종교개혁자들이 목소리를 높여서 외쳤던 거예요. 이처럼 이 종교개혁 시대에 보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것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선행을 요구하지 않는다. 오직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그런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삶에 착한 행실, 선한 행실이 필요 없냐? 그 말이 아니죠. 우리 삶에 착한 행실이 있어야 되고 분명히 선한 행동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 착한 행실이고 또 선한 삶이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어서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다면 이제는 내 삶의 변화가 나타나야 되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성화라고 하고 종교개혁 시대의 그 5가지 표현 중에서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 믿고 변화된 나의 삶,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그런 선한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라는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근대 시대에 종교개혁이 없었다면 정말 끔찍하죠. 이 땅의 교회는 여전히 타락한 채로 그렇게 아무런 소망도 없이 아무런 사회에 영향력을 미치지, 아니 오히려 악영향을 미치는 그런 교회로 존재를 했을 거예요. 하지만 너무나도 다행스럽고 또 감사하게도 교회의 참된 모습을 회복하고자 그런 힘썼던 그런 여러 종교개혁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타락한 교회로부터 갱신되고자 하는 그런 개혁이 있어왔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프로테스탄트, 예, 개혁교회잖아요. 개신교. 오늘날의 교회가 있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다섯 가지 종교개혁의 표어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이와 같은 표어 아래에서 우리 삶을 살아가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기도문을 읽고 마칠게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러한 삶을 또 살아가는 중고등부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